꿀잼과 꿀팁이 한 번에 노래 킹캐스의 카러플 오늘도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오늘 카러플 아주 아주 재밌는 빌드, 재밌는 제보들이 많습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제보는 언제나 gaming.nugul@gmail.com 잊지 마세요.
그럼 시작하지.
자, 오늘 첫 번째 제보는 준하게이밍님 보내주신 광고 공중부양 빌드입니다. 만나보도록 할까요? 야, 우리 준하게이밍님 지금 뭐라는 걸까요? 설마 여기 올라가지는 그런 공간인 것. 오케이, 발사! 야하! 올라가지는구나! 자, 지금 보면은 우리 다오 친구 벽도 뚫어버리고 공중부양하는 모습 볼 수 있었는데요. 이 확실하지 않지만 이 통로의 너비를 보아 범카트나 띠라이더류의 카트만 가능한 그런 버그가 아닐까 해요. 아이고, 그래서 우리 준하님 어디까지 가는 건가요? 아, 오케이, 여기까지! 땅에는 안착 못하고 떨어지는 그런 버그였던 것 같네요. 아니, 그나저나 준하게이밍님 도대체 이런 거는 어떻게 알고 있는 건지 대단합니다. 대단해.
다음 영상은 인자한 인자님이 보내주신 신개념 땅굴 빌드입니다. 한번 만나보러 가시죠.
자, 우리 인자님 지금 보면은 복과 함께 플레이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거 떴다. 어이구. 어이구야, 이건 또 뭐야? 지금 보면은 벽에 살짝 걸친 채로 땅에 닿으려고 하니까 이런 식으로 의문의 땅굴을 팔 수 있었습니다. 와우! 이거 세로 주행은 많이 봤지만 이런 식으로 땅굴 빌드는 또 굉장히 새로운 느낌인데 왠지 응용하면은 다른 곳에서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제보 또 팍팍 들어오겠구만. 자, 다음 영상은 기가 막힌 민골님이 보내주신 지름길 힘들게 타는 법입니다. 어떻게 힘들게 타는지 한번 만나보도록 할까요? 자, 이곳은 하프파이프인데요. 우리 민골님 뭘 준비했다는 건지. 와우! 굉장히 스무스하게 아름다운 빌드가 나온 것 같은데요. 다시 보시면은 이 벽을 탔을 때 그 힘을 이용해서 그냥 위에 있는 지름길까지 쭉쭉 뻗어나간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이야, 이 군둔 효과 확실한데?
다음 영상은 이응이응님이 보내주신 포하다 엘리베이터입니다. 한번 만나보러 가시죠.
자, 이 포화도는 굉장히 기묘한 메타 빌드가 많은 편이죠. 지금 우리 친구 여기까지는 좀 되게 평범해 보이는데, 아, 과연 뭘 준비했다는 건지. 야, 이건 또 뭐야? 아니, 다시 보시죠. 지금 이 배지가 가속을 받더니, 아, 갑자기 벽을 타고 스무스하게 올라가는 모습 볼 수 있었습니다. 배지야, 얼마나 운동을 열심히 했으면은 지금 이런 경지에 이르렀어. 너 진짜 얼마나 더 대단해지려고 하는 거야.
멈춰!
다음 영상은 우리 김은규 친구가 보내주신 회전 회오리입니다. 만나보도록 할까요? 자, 또 다른 PC카트 제보 같아요. PC카트는 진짜 어디로 튈지 모르는 그런 게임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 와우, unbelievable! 이건 또 뭐야? 아니, 저번에 슛거린 제보가 생각나는 그런 장면 같은데요? 다시 보면은 우리 배지 비행기 박더니 갑자기 회전!
메모리 쓰는 모습 볼 수 있었습니다. 그때 슈꼬리는 화면이 순간적으로 뒤집혔다면 이건 그래도 좀 얌전하긴 하네요. 물론 여전히 신기하긴 하지만요.
다음 영상은 원준호님이 보내주신 신맵 마르세유존입니다. 한번 만나보러 가시죠.
자, 이곳은 노루토의 붕붕 점프 점프대 구간인 것 같은데요. 오호라! 여기는 완벽한 기역자 구간 마르세유존이 아니더냐. 아, 그 킹캐님, 이 붕붕 점프의 마르세유존 난이도 어떻다고 보십니까?
굉장히 쉽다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멋지게 해냈습니다, 우리 준호 친구. 다음 영상은 우리 TV거북지님이 보내주신 보실공사의 흔적입니다. 만나보도록 할까요? 자, 여기는 다리구. 어? 아니, 이렇게 부실한 다리가 있었다니. 매번 카트가 오다니길래 멀쩡한 줄 알았더만 이건 뭐 당장에 낙살해도 이상하지 않은 그런 구간이잖아. 자, 여러분 장난이고요. 알다시피 이거는 또 다른 렌티큘러 제보입니다. 너구리가 3절까지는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것도 느낌이 너무 확 달라서 어쩔 수 없었어. 렌티큘러 꿀잼.
마지막은 이미지인데요. 잼구리님이 보내주신 위문이 시즌패스 버그입니다. 한번 만나보러 가시죠.
시즌5 시즌패스 이벤트 기간이 만료됐습니다. 다음 시즌 이벤트를 기대해주세요. 자, 지금 이것만 봐서는 도대체 무슨 일이 생긴 걸까 의문을 품는 친구들이 있을 것 같아요. 뱀구리 형 설명에 따르면은 친구 계정에 시즌패스를 사주다가 이런 버그가 걸려서 다시 구매를 해. 그러면 5,900원에 2배 11,800원. 아니, 이 녀석 사줬던 시즌패스가 느닷없이 만료라는 사인이 뜨면서 시즌패스 2개를 사는 대참사가 있었다고 합니다. 아니 진짜 잼구리 나랑 컨텐츠 몇 번 찍더니 나처럼 호구가 되어버리고 만 것이냐. 제가 이 마음 잘 알아요. 저도 백에서 카오스를 몇 대를 사줬는지 기억도 안 나거든요. 자, 오늘도 뿅뿅 튀는 8명의 제보 만나봤는데요. 제가 먼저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포하다 엘리베이터를 준비해주신 우리 이응이응님께 한 표를 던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안타깝게 돈을 날린 잼구리님한테 한 표를 던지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그래서 오늘 당첨자는 포하다 엘리베이터 보여주신 이응이응님, 그리고 신맨 마르세우존 준비해주신 원준호님 두 분입니다. 당첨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자, 여러분 너구리 킹스미 가로 부분 여러분의 제보로 만들어집니다. gaming.nugul@gmail.com 언제나 잊지 마시고요. 자, 저희는 다음 시간에도 더 재미있고 알찬 카러플 컨텐츠 준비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